자, 리틀 나이트메어 짠 해봅시다. 이렇게 하면 되나? 어, 왜 소리가 안 들려? 자, 저장 슬롯을 선택하세요. 한글 지원이더라고, 무려. 불 끄고 하자고? 불 끄면 내 조명 때문에 얼굴도 어두워질 텐데? 모르겠다. 아니, 불 끄면 캠을 못 켜요. <laughs> 이, 왜. 아, 한글 지원인 이유가 있다고? 왜? 한글 대사가 별로 없나? 어, 뭐야 저거. 어우야. 이게 나야? 노숙자네. 시작부터. 시작부터 웬. 이게 내 집인 건가? 뭐야 이게. 올라, 올라가야 되는데. 야, 길이 다 막혔어. 뭐 아무것도 없어. 어와. 음. 벽이라도 타야 되는 건가? 할 수 있어! 아이, 이 시궁창 인생 이십오 년 이제 벽, 벽쯤은 타야지. 이런 거 타고. 뭐야 이거? 우와! 어, 불 켤 수 있네? 삼십이요? 뭐가, 뭐가 삼십이야? 얘가 서른 살이라고? 모르겠는데. 아! 아, 횡스크롤 게임이 아니구나. 아, 아, 그냥 맞다가 옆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, 아, <laughs> 아, 가로, 가로로만 움직이시는 게임이 아니었군요. 어허, 어우, 신기라. 아, 이런, 이런 쓰리디 게임을 얼마 만에 해보는 건지. 구석에 마우스 보인다고? 치워줄게. 어두워! 야, 아까 불 켜는 거 알았잖아. 엄마야. 나 어두운 거 싫은데. 불, 불 붙여. 짠. 문 열어보자. 어떻게 여냐? 이렇게, 이렇게 열어서, 오호! 일로 들어가는 거야? 근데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, 얘도. 열고, 기어 들어가. 그래. 아직 조작법을 익히는 구간인 것 같아요. 엄마, 아이고, 공포 게임이라는데. 심장이 안 좋아서 잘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.
야이씨, 근데 뭐야 이거? 주인공은 사람이야? 제발 제발 뭐 튀어나오지만 마라. 호호, 점프 점프 올라가. 불, 그래도 불 켜고 다닐 수 있어서 참 좋다. 이것도 막, 그 뭐였지? 툭하면 불, 막 배터리 같은 거 이런 거 안, 안 채워줘도 불 있으니까 괜찮네. 어떻게 불 끄고 해요, 이런 게임을. 전기세 아껴야 된다고? 얘는 뭐냐? 이상한 석상을 깨부셨어. 아, 진짜 기름 떨어지면 라이터 꺼진다고? 거짓말하지 마. 진짜로? 아, 진짜요? 이거 무한이 아니었어? 아이씨, 젠장. 무한이 아니었단 말이야? 아, 낚지 마. 이 악마들아. 아니, 기름이 따로 없, 있지도 않구만. 기름기 있지도 않더만. 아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어, 됐다, 됐다. 역시. 똥멍청이. 와, 뭐야, 저 사람 죽었어? 아이, 휴지. 아유, 휴지 자식. 아유, 휴지라니. 아유, 그래, 힘내라. 편지. 편지 읽고 싶어. 음, 음, 음. 에이, 죽었어. 이렇게 된 이상 휴지를 밟고 올라가서, 휴지를 밟고 올라가서 저 문을 여는 거야. 아닌가? 그래. 이거를 <laughs> 휴지가 아니라 이거네. 야, 이걸 밀어. 이게 좀 쓰리디가 좀 애매모호하게 됐다. 좀 잘, 잘, 잘 밀어봐라 좀. 아, 아, 멍청아. 아니, 됐어. 올라가서? 아, <laughs> 올라가, 멍청아. 올라가서 샷! 올라가서 됐어. 이렇게 문을 열면 깔끔. 뭐 튀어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. 뭐 나오는 거 아니지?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여기 들어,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뭐가 안 보이네. 음, 일로 가는 건가? 이 똥통으로 변기 이런 게 막 있어요. 아, 모르겠어. 이씨. 눈도 잘 안 보이는구만. 이게, 이게 무슨 냉장고야? 이건 변기통이야. 변기통 아니냐? 아, 아, 이게 냉장고인가? 제발. 이상한 거, 이상한 거 나오지 마라. 오, 싫어. 이거 괜히, 괜히 안 돼 있냐? 괜히 안 돼 있나? 오, 근데 이런 분위기 싫은데. 야씨, 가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뒤, 뒤 뭐야? 뒤에 뭐 떨어졌는데요? 아! 죽었어! <laughs> 뭐야 이게? 죽었어. 어? 아이 뭐야? 이 무슨 거머리한테 죽어? 아이, 이 뭐야 이게? 아니 저런 것도 비-, 죽일 수 있는 거 아니었어? 와, 아, 에, 에, 에이, 에이, 지지, 에이. 이 주인장 양반이 청소를 잘 안 하는구만. 둘, 셋, 넷. 빨리 지나간 다음에 점프! 좋아요. 거머리 안 떨어지냐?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다 길이 막혀있는데. 불, 불. 진짜 아무것도 없어. 나무를 태우면 어떠냐고? 나무를 태울 수 있을까? 이러고 있으면 언젠간 나무에 불이 붙겠지? 어... 아니, 안 되잖아. 애가 별로 생각이 없네. 태울 생각을 안 하는데? 멍청이네.
땡기는 것도 가능하다고? 우와! 오, 뗄 수 있어. 숙여서? 잠깐만. 와, 저 뭐야? 저 꼬깔콘 같은 거 들고 막 도망가고 있는데? 뭐지? 아! 뭐야 이게! 야! 안 좋아한다니까 그러네. 아니, 어디로 도망가지? 거머리가 너무 많아. 와, 빨리 도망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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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 <laughs> 아, 여러분, 갈 길이 참 머네요. 아, 제발. 아, 진짜. 아, 뭔데, 이거. 왜, 왜 떨어지는 거죠? 아이씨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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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! 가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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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달리기가 있을 거라고? 달리기? 달리기? 달리기 어떻게 해? <laughs> 아, 진짜 안 좋아해. 나 정말 이런 거 안 좋아한다고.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이런 거 안 좋아해, 나. 점프! 좋았어. 올라가자. 한 칸씩 올라가서. 와, 쟤 뭐야? 이거 참? 이거, 이거 떨어지지 않게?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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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저 꽃, 꽃갈콩 같은 거 쓰고 있는 데는 참 걔 뭔지 모르겠어요. 너무 어둡다. 뭔가 튀어나오진 않겠지, 아직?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. 뭐, <laughs> 뭐, 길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놨냐? 어떡해. 와! 어, 일로 가는 건가? 저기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니야, 일단 보이는 길로 먼저 가자. 너무 모험이니까. 그래, 좋아. 사람이 말이야 머리 써야지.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당기고. 오호! 아, 제발! 안 보여!
저기요? 어두워. 아. 유지하면서 달리기가 뭐야? 히야! 튀어! 아! 오, 살았어. 드디어 해냈구만. 아, 달리기가 있긴 있네. 너무 못해서 <laughs> 알려줬네. 숙여서 지나가는 거겠지? 뭐, 뭐야, 뭐야. 어, 이제 뭐 나올 필인데? X를 눌러 조이를 표하시오. 이런 데서 이제 얼굴 뭐 이상한 거 하나 튀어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딱. 아니구나. 이 길은 대체 누가 만들어 놓은 거지? 공포게임이라서 아직 나오는 게 뭐 거머리밖에 없어. 거머리밖에 없어요. 그나마 아직은 다행이네. 엄마. 어, 일단 저거 전기가 흐르고 있어서 이 전기를 어떻게든 꺼야 될 것 같아. 휴지를 쓰자, 이럴 땐. 이럴 땐 갓 휴지를 이용해서 뭘 할 수 있을까? 갓 휴지를 이용해서 이 휴지는 다 어디로 쓰이는 걸까요? 저 굴려. 일단 문을 닫자. 문을 닫고. 여기 있네. 그래, 저 버튼이 있었네. 근데 씨. 야, 휴지, 휴지로 뭘 만들어야 되나? 이거. 야, 휴지 더 가져와. 휴지. 아, 휴지를 얻는 게 아니라 저 휴지 박스를 그 들고 오면 되잖아? <laughs> 잠깐. 바보, 바보다. 바보잖아? 그래, 이거 휴지 오늘 하나하나씩 어느 세월에 저거. 이야!
어, 막 째깍째깍 소리 나는데? 아씨. 야! 안 돼! 다시 불 들어왔어. 뭔가 매우 수상하다. 이렇게 달려서? 일직선으로 달리는 게 되나? 이렇게 해서? 아니, 일직선으로 달리는 게 안 돼. 저 그지 같은. 음, 이거 못 옮기나? 네, 조금씩 움직이자. 아니, 일직선으로 가봐. 일로 가서? 뭘까? 왜 있는 거지? 이런 거? 야. 근데 재밌죠? 단가? 어, 기차야. 장난감 기차. 어, 또 생겼네? 응. 아이씨, 그럼 어떻게 돌아가지? 어떡하지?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? 여기 올라가서? 여기도 또 끄는 게 있으려나? 아, 이리로 다시 돌아가는 거구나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? 막 달려야 되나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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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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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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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됐어. 아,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네. 어, 뭔 소리야. 방문이 열려 있어요? 무서워. 이런 거 원래 열면 안 되는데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음, 싫어. 나갈래. 내보내줘. 어지를 거야. 안 내보내줄 때까지 깽판 칠 거야. 어, 넌 이제 이 방을 치우느라 개고생을 하겠지. 어떡하냐.
<laughs> 아니, 보내줄 때까지. 내보내줄 때까지. 엄마야! 엄마, 씨! 걸리면 조진다. 내 본능이 말해주고 있어. 어, 어! 어, 어, 오, 씨. 이, 이, 이 녀석인 척 하면 어, 어떻게 될까? 야, 씨, 대체 세계관이 어떻게 돼먹은 거야, 여기는? 빨빨빨. 됐어, 됐어, 됐어. 야, 이제 어떡하지? 일단 나는 무서워. 지금 내가 느끼는 생각은 그냥 무섭다밖에 없는데. 뭐 어떻게 해야 되냐? 오, 오. 올라가자. 불, 불을 켜까? 일단 불을 켜고. 여기 타고 올라갈 수 있네. 저 눈알! 저 눈알을 뽑아버리자. 어떻게 안 될까? 계속 지켜보는 것 같아서 너무 재수없죠. 왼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? 아니야, 이런 거 공포게임 하면서 호기심은 사망의 원인이랬어. 그냥, 그냥 가자. 그래. 아, 엄마, 엄마, 엄마! 아! 나갈래. 아, 아, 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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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, 뭘 찾는 거야? 꺼져. 어! 어, 잘 가. 안녕. 엄마야. 씨. 나 갈래. 이 게임 잘못, 잘못한 것 같아. 내 생각에. 지금이라도 빨리. <laughs> 취소, 아, 아. 싫어. 이런 거. 이런 거 하기 싫어. 아, 진짜. 아니요. <laughs> 공포게임 맞네요.
히압! 이렇게 뛰어서. 싫어, 무서운가. 어둡다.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아무것도 안 보여. 야이씨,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, 근데? 물론 공포게임이 어둡긴 할 텐데 너무 어두워. 어, 왜? 마려워? 왜 그러니? 아, 아, 급하구나. 뭐야? 진짜 급하니? 배, 배를 막 만지는데? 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. 그래. 자, 이제, 이제 싸. 이제, 이제 가, 싸면 돼. 맞나? 왜? 여기? 아, 급, 급동 아니야? 아, 배고픈 거라고? <laughs> 아, 아, 배고픈 거야? 아, 마려운 게 아니었어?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아, 어, 아, 아니, 아무리 봐도 급동 아니냐, 이거? 아, 마려운 것 같던데. 아까 휴지, 휴지, 아, 휴지 가져, 가져왔어야 했는데. 아, 미안하다. 내가 배려가 없었어. 아, 이거 봐봐. 이거 백 퍼센트 급동이야, 이거. 뭐지? 뭔가 던져줬어. 아, 배고픈 거였어? 진짜? 야, 남이 주는 거 그런 거 막 먹으면 안 돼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아저씨. 고마워요. 아저씨도 먹을 거 없어 보이는데. 미안해라. 아우, 아니, 마려울 때도 꾸르륵 소리 들리잖아. 진짜 그건 줄 알았지. 뭐지? 저기 웬 갈고리가 있네요. 갈고리가 있고. 웬 샤워실?
남이 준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한 연두는 남이 준 기프티콘은 다 먹는다. 읍시 내로남불.
<laughs> 아우, 기프티콘 좋아. 치킨 좋아. 잘 먹죠. <laughs> 그렇네요. 아주, 아주 잘 먹네. 잠깐만, 일단은 여기 들, 옮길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어.
뭐지? 저 레버? 돌려. 돌려, 돌려. 안 되니? 이 게임 알 수가 없네. 일단 올라가 보자. 저기에 길이 있어. 길이 있으면 어디든 간다. 후아! 셋! 넷! 에너자이저야, 니가! 일로 가는 건가 봐요. 와! 뛰어. 뭐야? 움직이는 건가 지금 저거? 음, 모르겠단 말이지. 불 켜고? 좋아, 좋아. 매달렸어, 매달렸어. 잘하고 있어? 근데 모르겠네. 여기 왜 왔니? 이리로 뛰어, 뛰어내리는 건 아니겠죠? 아! 아니, 키가 이상하네?